버프?
아, 맨. 버프 이거 돌리고 3렙까지 깨버리기.
와,
도규진 있는 사람 있나?
왜 저기 안 서, 한 명.
독일진은 뭐가, 누구한테 있는데?
아, 지금 한 명 서야 되는데, 저기. 진? 오케이.
도규진. 도규진 없나요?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잖아요.
나는 통행지는 일단 내공 공격.
내가 진봉을 붙잡고 있을까, 쪼를 붙잡고 있을까?
돌려, 내고. 술 안 먹이고 그냥 1렘 잡을까요? 아니면은,
그럼 내가, 저기, 진봉?
아, 뭐, 통행진, 표사들만 가지고 있다는.
고?
네.
무천무지 4대 개구. 에헤이, 이런 당최 흥이 안 나는 한숨 잠이나 자야겠다. 형님 맛보이니 좀 비키시오. 천상보도.
이거 3stack 쌓을 때쯤엔 딸피 될 것 같,
에헤이, 이런 형님 맛보이니 안 나는 천상 한숨 잠이나 자야겠다. 형님 맛보이니 좀 비키시오. 천상보도.
아, 안 돼서, 아, 씨.
에헤이, 이런 당최 흥이 안 나는군. 한숨 잠이나 자야겠다.
그냥 잡을 것 같아요, 이거.
형님 맛보이니 좀 비키시오. 천상무동.
아, 이런, 어떡해.